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아이템을 만들고 상호작용 키를 누르면 플레이어의 손에 장비가 장착되고 장비 유아이에 해당 무기의 텍스처가 장착되는 기능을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구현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인벤토리 시스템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조금 많아서 몇 개의 파트로 나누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인벤토리 시스템은 캐릭터 애니메이션 같은 것 없이 거의 논리와 코딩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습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영상 아래의 설명에 이번 영상에서 사용하실 에셋의 다운로드 링크가 두 개 있는데 두 개 모두 다운받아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기 위해 영상 아래의 설명의 링크로 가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음료수 캔의 쓰리디 모델입니다. 압축을 풀어주시면 폴더 구성이 이와 같습니다. 에디터로 돌아가서 Custom Contents 폴더에 새로운 폴더를 만듭니다. 이름은 Assets로 합니다. 폴더로 들어가서 새로운 폴더를 만듭니다. 이름은 소다로 합니다. 소다 폴더에 다운로드 받은 파일 중 확장자가 에프비엑스인 파일을 import합니다. 다른 설정은 바꾸지 않고 Import All 누릅니다. Import한 파일은 하나였는데 파일은 세 개가 생겼습니다. Modeler가 쓰리디 모델을 어떻게 만들었느냐에 따라 import했을 때 파일이 다르게 import 될 수 있습니다. 파일명을 수정해 주겠습니다. 캔따개 모양의 mesh는 오프너로 하겠습니다. 마개 모양의 mesh는 캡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다운로드 받은 폴더로 돌아가서 Two Different Textures 폴더로 들어갑니다. 폴더에 있는 모든 파일을 에디터의 소다 폴더로 import합니다. 하나는 유브이 파일이고 나머지 두 개는 텍스처 파일입니다. 이제 material을 만들겠습니다. 빈 곳에 우클릭하여 material을 선택합니다. 파일 이름은 엠소다로 합니다. 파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우클릭하여 텍스처 샘플 노드를 만듭니다.
아래에서 Content Drawer를 클릭하고 소다 폴더로 이동합니다. 마음에 드는 텍스처를 선택합니다. 저는 주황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msoda 파일로 돌아가서 Texture Sample 노드를 클릭합니다. 왼쪽의 텍스처 옵션에서 화살표를 클릭하면 방금 전에 선택했던 텍스처가 설정됩니다. Texture Sample 노드의 알지비 핀을 Base Color로 연결합니다. 그러면 preview 창에서 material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장하고 닫습니다. Items 폴더로 이동합니다. 우클릭 후 새로운 폴더를 만듭니다. 폴더 이름은 Consumable로 합니다. 새로운 폴더를 한 번 더 만듭니다. 폴더 이름은 소다로 합니다. Items 폴더로 이동해서 비피 아이템을 우클릭합니다. Create Child Blueprint Class를 선택합니다. 이름은 비피 소다로 합니다. 파일을 소다 폴더로 이동합니다. 비피 소다 파일을 열어줍니다. 기본 mesh가 wood stick이기 때문에 mesh가 각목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Mesh를 선택하고 디테일 패널의 Static Mesh에서 소다 캔을 선택합니다. 선택하면 빈 화면인 것처럼 보이는데 마우스 스크롤을 돌려 창을 축소해보면 캔 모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odeler가 굉장히 크게 만든 것 같군요. Material도 변경해줍니다. 오른쪽 material에서 msoda를 선택합니다. 멋진 음료수 캔이 만들어졌습니다. Mesh가 너무 크니 크기를 줄이겠습니다. 오른쪽에 스케일로 가서 모든 값을 영 점 영으로 수정합니다. 적당한 크기가 된 것 같습니다. 캔의 위쪽을 보면 캔 따개와 마개가 없습니다. 왼쪽에서 mesh를 선택하고 Add 버튼을 눌러 새로운 static mesh를 추가합니다. 이름은 오프너로 합니다. Mesh를 한 번 더 선택하고 Add 버튼 눌러 static mesh를 추가합니다. 이름은 캡으로 합니다. Static mesh를 소다 캡으로 설정합니다.
마개가 막혔습니다. 오프너를 선택하고 Static Mesh를 soda opener로 설정합니다. 캔따개와 마개가 모두 생겼습니다. 컴파일하고 저장합니다. 레벨에 소다캔을 배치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별다른 코딩을 하지 않았지만 만든 캔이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비피 아이템의 자식 클래스이기 때문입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안내 메시지도 잘 나옵니다. 키보드 E 키를 눌러 상호작용하면 캔이 플레이어를 덮어버립니다. 기존의 wood stick을 잡는 코드가 작동해서 그렇습니다. 잘 구현된 인벤토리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기존에 사용하던 방식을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인벤토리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Custom Contents 폴더로 이동해서 새로운 폴더를 만듭니다. 이름은 인벤토리로 합니다. 폴더로 들어가서 Actor Component를 만듭니다. 이름은 비피씨 인벤토리 시스템으로 합니다. 비피 플레이어 캐릭터 빈센트를 열어줍니다. Add 버튼을 눌러 방금 만든 인벤토리 시스템을 붙여줍니다. 컴파일하고 저장합니다. Items 폴더로 이동합니다. 새로운 Actor Component를 만듭니다. 이름은 비피씨 아이템으로 합니다. 비피 아이템을 열고 Add 버튼을 눌러 비피씨 아이템을 선택합니다. 컴파일하고 저장합니다. 다시 폴더로 이동해서 우클릭 후 Blueprint, Structure를 선택합니다. 이름은 S 아이템으로 합니다. S 아이템을 더블 클릭합니다.
여기서 아이템의 속성을 설정하겠습니다. 상단의 Add Variable을 클릭해 변수를 다섯 개 만듭니다. 첫 번째는 item name으로 합니다. 타입은 텍스트입니다. 다음은 description으로 합니다. 타입은 텍스트입니다. 다음은 아이템 image로 만들고 타입은 텍스처 투디의 Object Reference 선택합니다. 다음은 stack size입니다. 타입은 integer로 합니다. Stack size는 inventory의 아이템이 최대 몇 개 겹쳐서 보관될지 결정하는 변수입니다. 마지막은 아이템 타입으로 합니다. 타입은 이 아이템 타입으로 합니다. 저장합니다. 이제 이 structure를 이용해서 아이템을 관리할 데이터 테이블을 만들겠습니다. Miscellaneous에서 데이터 테이블을 선택합니다. 팝업이 뜨면 S 아이템으로 선택합니다. OK 버튼을 누릅니다. 이름은 디티 아이템으로 합니다. 파일을 열어줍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아이템 파일을 일일이 열어서 설정을 해주어야 했지만 데이터 테이블을 이용하면 이 한 파일에서 모든 아이템의 정보를 테이블 혹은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Add 버튼을 눌러 데이터를 추가하겠습니다. 아래쪽의 Row Editor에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 이름은 소다로 합니다. Description은 맛있는 소다, 체력을 십 회복한다 로 합니다. 아이템 이미지는 따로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Assets 폴더에 소다 폴더에 import 하겠습니다. 파일을 끌어와 드래그합니다. Import가 완료되었습니다. 파일을 선택하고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면 그 파일로 설정됩니다. Stack size는 십으로 하겠습니다. 아이템 타입은 Consumable로 합니다. 저장합니다. Inventory 폴더로 들어가서 structure를 하나 더 만듭니다.
이름은 S slot으로 합니다. 이것은 인벤토리의 한 칸의 구조를 정의하는 structure입니다. 파일을 엽니다. 변수를 두 개 추가합니다. 이름은 item name으로 하고 타입은 name으로 합니다. 다음은 amount로 하고 타입은 integer로 합니다. Amount는 슬롯에 몇 개의 아이템이 쌓여 있는지, stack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변수입니다. 이제 인벤토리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기본적인 준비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즐거운 Unreal 생활 되세요.